FOMC 공개시장조작위원회라고 말하죠. 이게 9월 22일 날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약된 자료가 공개가 되죠. 풀 자료는 이제 한 달 있다 공개되고, 그런데 이제 우리 채널은 고품격 재테크 주식 전문 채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핵심적인 내용을 아주 자세하게 뜯어보면서 살펴보고 투자에 활용을 하고 있죠. 근데 영상 처음 보시거나 아니면 이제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왜 우리가 미국 코쟁이들 중앙은행의 금리 결정 회의 내용까지 이런 것까지 우리가 봐야 되냐? 나는 뭐 코스닥 좀 투자하고 코스피 좀 투자하는데 내가 이걸 왜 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그렇게 우습게 생각하는 그 코쟁이들의 말 한마디에 글로벌 자금들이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에서 들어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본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영어가 참 이게 어렵죠. 우리 세대분들은 다 기억이 나실 거지만 학교 다닐 때 영어 때문에 얼마나 얻어맞았습니까 우리가. 수업 시간에 오늘이 24일이거든요. 그러면 또 24번 일어나 이래가지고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이거를 읽으라 그래요. 24번이던 그 어떤 친구가 function이라는 기능, 뭐 작용 이런 뜻을 가진 영어 단어 다들 아시죠? 이 정도는. <laughs> 네. 근데 이걸 갖다가 펑크타이온이라고 읽어요. 뭐 영어 선생님이 요거를 갖다가 듣고 또 가만히 있어요. 또 이걸 고쳐줄 생각을 안 하고. 그러니까 듣기 평가가 되냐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 세대가 영어를 배웠는데 사회에 나오면은 영어 해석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특히 재테크를 할 때는 비유를 들자면 미국이 삼성전자고 중국이 SK 하이닉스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 양쪽에 다 부품을 공급하는 협력업체, 뭐 다른 말로 뭐 속되게 말하면 하청업체, 뭐 이렇게 비유할 수밖에 없는 이런 처지예요. 우리나라 경제구조가 딱 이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인재, 우리나라 학생들은 영어도 배워야 되고 중국어도 배워야 되고 참 힘든 거죠. 네, 여튼 그래서 우리가 미국의 중앙은행인 미연방준비제도의 공개시장위원회, 굉장히 어려운 뭐 이런 이 회의 내용을 보기 싫어도 억지로 볼 수밖에 없다. 일단 얘네들이 그럼 회의에서 경제 전망을 어떻게 내렸냐, 요거 먼저 우리가 살펴보죠. 첫 번째 그림에 보여지는 맨 위에 거 요게 real GDP, 실질 GDP라는 건데, GDP는 우리가 뭔지 다 알죠. 국내 총생산. 그런데 여기 실질이라고 또 리얼을 얘가 하나가 더 붙였어요. 이게 또 뭔가 개운치 않죠. 이게 뭐냐면은 이제 특정한 기준의 물가를 이렇게 100으로 놓고 요거로 그대로 계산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요걸 가지고 국내 총생산을 딱 계산을 해버리면은 물가 상승률이 그대로 반영이 돼서 뭐 경제가 실제적으로 성장이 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GDP가 증가했다 이렇게 우리가 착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물가 상승률을 쏙 빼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가 뭐 제품을 더 많이 팔았냐, 더 많이 생산했냐, 요걸 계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경제 성장을 이해할 수 있는 GDP가 실질 GDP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하나 더 상식적으로 알고 가야 될 게 명목 GDP, 요거는 뭐다? 인플레이션을 그대로 반영한 요걸 계산한 GDP가 명목 GDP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만 가지고 있으면 물가가 얼만큼 올랐냐 요걸 계산할 수 있죠. 뭔가 조금 이해가 가시죠? 실질 GDP는 물가 상승률을 그냥 쏙 뺀 실제적으로 경제가 성장했냐 아니냐 요거를 알 수 있는 GDP가 실질 GDP다. 지난 6월에 FOMC 위원들이 예상을 했던 올해 미국의 실질 GDP는 7% 성장이었는데 이번 9월에는 5.9%로 줄였어요. 네, 경제가 올해 지난 6월에 생각했던 것보다 뭔가 성장을 좀 못하겠네 이렇게 딱 봤던 거죠. 그런데 좀 좋은 거는 2022년, 23년 예상을 보시면 6월보다 더 올렸죠. 네, 경제가 올해는 별로 안 좋지만 내년 후년에는 더 좋아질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는 거고, 그리고 다음에 제가 박스 친 게 뭐냐, PCE 인플레이션, 이거라는 건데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어려운데 쉽게 가보죠. 이게 단순하게 제조업의 물가지수 요거만 가지고 뭔가 물가를 계산하면은 뭔가 맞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서비스업을 더 많이 활용하잖아요. 뭐 이발을 한다던가 서빙을 한다던가 뭐 교육을 한다던가 이런 물가를 전부 다 반영을 한 게 바로 PCE 인플레이션, 개인 소비 지출 측정치 물가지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실제적인 미국의 물가를 볼 수 있다, 이 지표라는 거죠. 지난 6월 전망 보시면은 3.4% 올해 올라갈 거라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웬걸 9월 돼 보니까 장난이 아닌 거죠. <laughs> 물가 상승률이. 그러다 보니까 4.2% 오른다. 요걸로 전망을 또 바꿨어요. 그러니까 연준이 딱 보기에도 그동안 뭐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다 하면서 진정시켰는데 딱 보니까 물가 상승률이 만만치 않은 거예요. 심상치가 않으니까 이건 안 되겠다고 지네들도 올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맨 아래 이게 정상적인 통화정책 경로로 갈 때 기준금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요거를 예상하는 요 지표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핵심이죠. 올해 2021년에 지금 0.1%, 2022년에 0.3%로 올려야 되고 2023년에는 1% 정도로 올려야 된다, 이렇게 예상치가 나왔어요. 근데 그 아래 지난 6월의 전망치를 보면은 2022년에도 0.1%, 그리고 그러니까 내년에도 0.1% 그대로 하다가 2023년이 돼서야 0.6%로 올려야 한다, 이렇게 말했던 것과 완전히 바뀌었죠. 기준금리를 더 빨리 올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부터 기준금리 곧바로 올리겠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딱 보면은 미국의 최고 경제 전문가들이 모이고 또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미 연준에서 얘네들이 현재 미국 경제를 어떻게 보는지 이걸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딱 봐도 이제 인플레이션이 심상치 않다, 요거를 얘들이 직감했다, 요걸 우리가 본능적으로 <laughs> 예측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금리 결정의 투표권을 가진 이 FOMC 위원들이 생각하는 기준금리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요거를 표시한 게 바로 지금 보여드리는 점도표라는 거예요. 딱 보시면은 올해 기준금리 동결은 뭐 거의 만장일치인데 내년에 기준금리를 인상해야 된다, 아니다 인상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의견이 5대5예요. 그리고 뭐 내후년에는 당연히 전부 다 올려야 된다 생각하는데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이거를 이베스트 증권에서 지금 굉장히 간편하게 잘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보면 좌측이 지난 6월에 예상했던 요 점도표, 우측이 올해 9월에 여기 발표한 예상 점도표입니다. 확실히 다르죠. 확실히 금리 인상을 당장 내년에 해야 된다는 의견도 많아지고 있고, 인상 속도도 굉장히 빨라야 된다, 금리를 빨리 올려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고 있어요. 종합적으로 한번 이번 FOMC죠. 미 연준 공개시장조작위원회 이 회의 결과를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면 미국의 경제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이거를 얘들이 인지를 하고 있고 물가 상승률이 빠르다. 이걸 미 연준이 이제 확실히 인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미 연준은 테이퍼링도 빨리 할 거고 기준금리도 앞으로 빨리 올릴 거니까 준비해라. 딱 이렇게 신호를 준 거죠. 그러면은 이 FOMC 회의가 끝난 다음에 미 연준의 파월 형이 <laughs> 기자회견을 엽니다. 여기서 뭐라고 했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고용에 대한 실질적인 추가 진전 테스트가 거의 충족된 것으로 보고 있다. 굉장히 어렵게 짓거리죠. 예. 그리고 회복이 순조롭다면 한 내년 중순쯤에 테이퍼링을 마무리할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뭐냐, 고용이 이 정도면 거의 지들이 예상한 수준이다. 네, <laughs> 그래서 거의 이제 어느 정도 고용은 이 정도면 됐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죠. 그래서 이제 다수 전문가들은 뭐라고 예측을 하냐, 올해 11월하고 12월에 이제 FOMC가 있는데 11월 FOMC에서 테이퍼링 시점에 대해서 확실히 명확하게 말이 나올 거다. 이럴 가능성을 아주 아주 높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곧 테이퍼링이 시작되고 한 내년 중순쯤에는 끝나고 한 연말쯤에는 기준금리 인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 좀 보셔야 될 게, 연준이 고용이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충분히 회복됐다 판단한 근거는 뭘까, 이걸 생각해 봐야 되는데, 고용 상황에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지표가 뭐냐면 주간 발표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새로 신규 실업수당을 청구한 사람이 몇 명이냐 이거예요. 이게 만약에 많아진다 그러면 고용이 별로 안 좋은 건데, 최근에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컨센서스보다 거의 2주간이나 더 높게 나왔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9월 고용이 예상보다는 그렇게까지 좋진 않겠네, 이거를 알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고용 지표가 그렇게까지 좋아지지 않는데 왜 미연준은 뭐 이게 충족이 됐다, <laughs> 이 정도면 고용 어느 정도 됐다면서 갑자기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이렇게 갑자기 서두르는 걸까요? 이건 뭐 뻔하죠. 바로 인플레이션이 심화되는 속도가 미연준이 그동안 예상했던 요거보다 너무 빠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빠르게 서두르는 건데, 지금 대표적으로 미국 중고차 가격 지수가 최근에 고점을 찍고 저렇게 떨어지면서 미연준이 인플레이션이다, 미연준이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했지, 그것 봐 내 말 맞지, 이렇게 이런 자료를 쓰였던 게 바로 이게 중고차 가격 지수인데, 이거 보시면은 최근에 다시 급등을 하고 있어요. 이거만 딱 봐도 아, 연준이 예상이 틀렸네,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 게 아니네, 이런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미연준도 바로 그냥 테이퍼링 서두르고 금리 인상 서두르는 게 아주 딱딱 맞아 들어가죠. 그러면은 상황이 이러면은 가장 빨리 반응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 국채시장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연준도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구나, 금리 인상 서두르겠구나, 눈치를 바로 채고 금리 인상에 대비해서 장기 국채를 바로 던지기 시작하는 거죠. 금리 인상 때 장기 국채 잘못 갖고 있으면은 거의 뭐 10년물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1% 올라갈 때 한 원금의 한 7%씩 떨어져요. 아무튼 박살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빨리 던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채권 금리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림 보시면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이제 급등을 했죠. 그러면 이렇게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급등하는 환경, 요거에는 대출금리랑 장기 국채 금리는 연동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호재를 부르는 애들, 아, 좋아지는 애들은 뭐죠? 바로 은행주입니다. 지금 최근에 미국 은행주들 주가가 굉장히 급등을 하고 있죠. 그래서 금리 인상 때는 뭐가 오른다? 그러니까 내년 한 연말쯤에는 금리를 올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돼서 아니면 그 전에 이제 저점은 찍겠죠. 그럴 때는 은행주가 오릅니다. 그래서 내년 연말쯤에 기준금리가 인상될 수 있으니까 미연준에 그러니까 천천히 모아가자. 뭐 XLF 이런 ETF 같은 거 이런 거 괜찮죠. 그리고 또 국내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문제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돼요. 보면은 아, 은행주 좋다고 분명히 피시 형이 말했으니까 내가 내일 당장에 뭐 미국도 아니고 포트폴리오 뭐 ETF 사는 것도 아니에요. 바로 그냥 내가 그동안에 좀 마음에 드는 은행주 뭐 이름도 없는 거 그냥 <laughs> 예, 조그만한 거 그냥 사가지고 몰빵을 해요. 그래놓고 또 뭐 바로 다음날 은행주 떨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하죠? 뭐 은행주 언제 올라요? 이렇게 이럴 말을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금리가 올라갈 때 은행주가 올라가는데 미국의 경우에 보면은 내년 말부터 이제 금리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테이퍼링 기간에는 등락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 말까지 모아가는 거지 천천히 조금 조금씩 이걸 가지고 단박에 막 매수하고 이러면은 그냥 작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이 종목 같은 거 얘기해주면은 그냥 바로 다음날 사는 스타일이다. 난 몰빵하는 스타일이고 뭐 그 다음에 그냥 묻어두고 안 쳐다보는 스타일이다. 나는 좀 그런 사람이다 싶은 분 있으면은 제가 더 좋은 종목을 추천해 드릴 테니까 그거에 몰빵을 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뭐냐? 바로 CMA라고 <laughs> 매일매일 꾸준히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 있어요. 그런 분은 바로 CMA 넣으시고 바로 주식이랑 뭔가 안 맞는 분이니까 계속 강조드리지만 금리가 올라갈 때는 은행주가 잘 갑니다. 요거는 뭐 다 알고 있는 상식이에요. 그런데 미 연준은 아마 내년 말쯤에 올릴 거다. <laughs> 그러니까 설레발쳐서 이제 몰빵하고 막 그러지 말고 천천히 모아가는 게 좋을 거다. 물론 더 빨리 올릴 수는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천천히 이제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는 이런 스탠스를 취하는 게 어떨까? 네, 요게 이제 현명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